그래서 저는 지금 나요로라는 곳에 도착을 했습니다. 게스트하우스를 예약했는데요. 그 게스트하우스가 한국인이 운영하시는 이걸 주시더라고요. 온천 이용 티켓? 이게 호텔 안에 있는 온천 이용하는 티켓이라고 하더라고요. 저기 온천에 왔고요. 저기 오른쪽에 보면 스키 점프가 있어요. 바로 옆에. 아마 같이 운영한 것 같은데 뭐 지금은 가을이니까 운영 안 하고 주시더라고요. 수건 따로 필요했던 것 같은데 수건 하나 따로 주셔서 감사하게도. 운전하고 지쳤거든요. <laughs> 지금 온천 갈 거냐고 여쭤보시니까 너무 가고 싶더라고요. 몸이 너무 피곤해서 가서 잘 쉬다 오겠습니다.
개운하게 잘하고 왔습니다. 그 사이에 밤이 됐네. 근데 오늘 저녁을 그 주인분이 해주시는데 들은 걸로는 뭐 한국어를 배우고 싶은 일본 분이 뭐 계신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분들이랑 같이 저녁을 먹어도 괜찮냐고 여쭤보시길래 저녁까지는 괜찮다고 했어요. 너무 오래 하면은 좀 운전해서 좀 피곤하다, 그 정도까지만 얘기하고, 그래서 아마 저녁은 그 뭐 일본 분들이랑 같이 먹게 될 것 같아요. 뭐 지나갔는데 사슴이 아니었을까? 이게 찍혔는지 모르겠네. 아무튼 그럼 저녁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케이, 다 먹었으니까 간식 하나.
네.
네, 게스트하우스에서 잠 다 자고 이제 삿포로 돌아가려고 출발 준비 중입니다. 가려고 하는데 비가 좀 많이 내려서요. 오늘 좀 시간 걸려도 천천히 가보려고 해요. 사실 여기 게스트하우스 주인분이 그 가는 길에 국도로 어디 어디 가면 좋다라고 얘기 많이 해주셨는데 날씨가 이래서 그냥 바로 고속도로 쪽 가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가는 길에 무슨 그 모찌 맛있는 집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야 고속도로 비용이 좀 많이 나올 거예요. 아무래도 저도 ETC 카드 없다 보니까 그래도 안전상 빨리 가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서 가려고 합니다. 원하는 시간을 얘기하시면 그 시간 맞춰서 그 식당을 열어서 해주시거든요. 그래서 손님들만 받는, 물론 따로 돈은 내야 되지만 숙박하시면 조금 싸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. 네. 바로바로 받는 게 아니라 그 체크아웃 할 때 그 다 내면 되는데 그때 약간 좀 싸게 해주셔서 맛도 엄청 맛있고 좀 싸기도 하고 정말 배불리 잘 먹었어요. 정말 반찬이나 그런 거 한국같이 반찬 다 나오고 너무 맛있었어요. 다음에 겨울 되면 여기 바로 뒤에 기차역이 있거든요. 기차역으로 한번 다음에 또 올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조심히 내려가겠습니다. 가는 길이 지금 200km 찍혀 있거든요. 좀 심한 성하면 3시 도착할 것 같아요. 좀 여유롭게 가면 3시 도착할 것 같으니까 자, 마지막 마무리까지 잘 가도록 하겠습니다.
여전히 많이 오고 있어요. 아마 도착할 때까지 계속 비가 올 것 같은데 도착까지 한 1시간 남았거든요. 지금 시간이 12시 43분이니까 출발한 지 거의 3시간 됐어요. 이제 도착까지 1시간 남았고 도착하면 집에 바로 가서 쉬어야겠어요. <laughs> 아, 힘들긴 힘드네, 운전하는 게. 가면 또 톨게이트비 내야 되고 기름값 내야 되고 하면 좀 그 다음에 가면은 다음에 뭐 가자고 하면 또 혼자서 가니까 비싼 거 같은데 나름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해요. 좋은 경험했다고 생각하고 그 와카나이 가면서 본 게 자전거 여행객도 많고 바이크로 여행하는 사람도 많더라고요. 그 바이크를 고속도로 탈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, 일본에서. 지금 이렇게 비 오는데 바이크 타는 분 한 분 봤거든요. 뭐 3일 동안 잘 돌아다닌 것 같아요.